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군이 싫어했던 보급품 순위. 삼 위 썩은 전투식량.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군은 쌀과 절임 음식이 보급망 문제로 썩거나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많았고 특히 식량 보급 자체가 끊기는 경우가 많아 굶주림이 심각했다고 합니다. 결국 일본군은 뱀이나 개구리 그리고 풀과 나무 껍질을 먹으며 버티는 상황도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이 위 질이 떨어지는 방수 장비. 태평양 지역 특유의 기후로 비가 자주 오고 습도가 높아 방수 장비가 필수였지만 일본군은 방수 장비를 지급받지 못하거나 지급받더라도 미군에 비해 현저하게 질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일본군의 군복과 군화는 항상 젖어 있었고 감기와 피부병으로 군인들의 사기는 전쟁이 지속될수록 떨어지게 됩니다. 일 위 부실한 군화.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부터 일본의 가죽이 부족해지자 일부 병사들을 시작으로 질이 나쁜 저다바퀴를 지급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가벼워서 이동은 편했지만 군화로는 부적합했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조다바퀴를 만드는 고무마저 부족해 천구백사십사 년부터는 저다바퀴조차 지급 못해 맨발로 다니는 병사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